다양한 동물 모드, 모드를 하나 갖고 와봤는데요. 마인크래프트에 없는 새로운 동물들이 나오는 그런 모드인 것 같습니다.
구독,
달팽이다, 달팽이. 호랑나비? 나비는 원래 있었나? 이건 뭐니? 뭐지? 참새인가? 귀엽다. 달팽이도 있고 참새도 있고. 어? 뱀이다. 어. 좀 큰 거 없나? 어? 곰이야, 호랑이야. 잠자고 있는데? 깨워볼까 한번. 어? 이게 원래 있는 동물인지 새로 생긴 건지. 어? 뭐야?
구독.
아니 뭐야 이거. 와 씨, <laughs> 코끼리잖아. 레전드 방송. 소리 들어볼까? 오, 부. 탈 순 없겠지? 아, 탈 순 없네. 까비. 병아리도 원래 없지 않았나? 병아리는 처음 보는 것 같은데. 귀엽다. 오, 사자 있다. 근데 자고 있는데. 일어나봐. 아니 지금 열심히 찾았는데 자고 있으면 안 되지 얘들아. 아까 걔네가 암컷 사자 같은데? 얘네가 수컷 사자고? 보통 암컷이 이 갈퀴가 없잖아. 독수리다. 대머리 독수리. 오. 근데 독수리는 좀 더 크지 않나? 왜 이렇게 작은 것 같지? 곰도 있다고 나와 있는데 곰, 기린, 사슴도 있는데. 아니 곰은 겨울잠이잖아. 코빼기도 안 보이네. 어? 드디어 썸네일 찍어야지. 썸네일. 자, 잠깐만 봐줄래? 곰하고 사슴만 보면 될 것 같은데. 여기까지가 끝인가 보.
A few moments later.
제가 어떻게든 곰을 찾아보려고 했으나 겨울잠을 자러 들어갔는지 코빼기도 안 보여서 심하게 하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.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유바.